헤드라인입니다. 지난 4월 28일 시청 상황실에서 김기현 시장 주재로 실국 본부장, 주요 사업 부서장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6년 국가예산 신청 확보 최종 보고회가 개최됐습니다. 울산시와 부산시의 교차 강연이 실시됩니다. 지난 4월 27일 서병수 부산시장이 울산시청에서 상생의 시대 마음을 열면 세계가 열립니다라는 주제로 특강을 했습니다. 지난 4월 28일 김기현 시장과 박영철 시의회 의장, 김복만 교육감, 장애인단체 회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장애인 체육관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신명나는 우리의 전통문화를 지키며 살고 있는 울산 토박이 명창 이선숙 씨를 만나 흥겨운 장단에 흥미로운 이야기 등을 표현하는 예술 판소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시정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2016년도 국가예산 확보가 만만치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외 경기 침체와 함께 최근 정부에서는 재정지출 구조개혁을 통해 재원을 확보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울산시는 내년도 국가예산 확보를 위해 시정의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8일에 열린 2016년 국가예산 신청 확보 최종 보고회에서는 사업별 예산 확보 방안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됐으며 국가예산 확보와 국비 신청 사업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회를 토대로 주요 현안 사업을 최종 점검 분석해 5월 10일까지 중앙부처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중앙부처를 자주 방문해 국비 지원의 필요성과 당위성, 효과성, 시급성 등을 설명하는 등 논리적인 전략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울산시는 올해 1월부터 이지연 행정부시장과 이태성 경제부시장이 직접 총괄하는 9개 반의 국가예산 확보 TF팀을 운영해오고 있으며 특히 김기현 시장은 길 위의 시장임을 강조하며 국가예산 확보를 위해 국회 및 중앙부처를 수시로 방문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7일 서병수 부산시장이 울산시청에서 교차특강을 했습니다. 울산 부산의 공동발전, 우호증진 및 상생협력을 위해 실시됐습니다.
부산에 많이 출퇴근을 하고 부산 사람들도 울산에
울산시청 대강당에서 서병수 부산광역시장이 울산시와 구군 공무원 등 500여 명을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시의 경쟁력 자체가 도교라고 하는 도시의 경쟁력 이
상생의 시대, 마음을 열면 세계가 열립니다라는 주제로 급속한 고령화, 청년 실업, 전통적 주력산업 고도화 등 비슷한 고민과 과제를 안고 있는 두 도시의 협력에 대해 강의했는데요.
이번 특강은 울산시가 부울경 교류 활성화를 위해 실시한 3월 7일 대운산 산행에서 양시장이 교차 특강에 대해 거론하면서 성사됐습니다.
부산 영도에 가가지고 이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같이 갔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또 국가 전체의 기쁨이죠.
한편 5월 6일에는 김기현 시장이 부산시청을 답방해 부산시 소속 공무원 700여 명을 대상으로 울산과 부산의 새로운 미래라는 주제로 특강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은 2012년도에 한 ICT 산업으로 좀 도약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울산 산업과 생태.
앞으로도 울산시는 부산시와 친선 체육대회, 워크숍 등을 개최하며 교류 활성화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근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거의 거기에다가.
남구 삼산동에 위치한 장애인 체육관의 이용자가 많아 그동안 장애인들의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이를 해소하고자 제2장애인체육관이 건립돼 지난 4월 28일 개관식과 함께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개관식은 식전 공연과 국민의례, 건립 경과보고, 시립예술단 축가 공연에 이어서 테이프 커팅, 시설 관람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제2장애인체육관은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로 주요 시설은 25m 공인규격의 5레인 수영장과 배드민턴, 휠체어 농구, 좌식 배구 등이 가능한 소다목적 체육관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재가 장애인들이 대중목욕탕 이용에 불편을 겪고 있는 점을 감안해 남녀 대중목욕탕을 갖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4월 1일부터 평일은 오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일일 평균 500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최근 5년간 건설 폐기물의 처리 실태를 분석한 결과 재활용이 98%로 유지되고 순환 골재류와 재활용 제품 제조용으로 80%를 사용하는 등 건설 폐기물의 자원순환 체계가 안정적으로 정착됐습니다. 관계자는 앞으로도 건설 폐기물로 주민 불편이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지도와 환경관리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2월부터 3월까지 울산시 내 급경사지 461개소에 대한 일제조사 및 해빙기 안전점검을 실시한 결과 44건의 미비사항을 적발 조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요 지적사항으로 배수로 정비 불량, 콘크리트 옹벽의 미세한 균열 발생 등이 있으며 보수 보강을 요하는 사항 등 18건은 4월 말까지 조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울산시와 중소기업진흥공단 울산지역본부가 4월 4일부터 10일까지 UAE 두바이와 이집트 카이로, 카타르 도하의 중소기업 8개사로 무역사절단을 구성해 파견했습니다. 중동 북아프리카 종합무역사절단은 총 1,298만 1,000불의 수출 상담을 거쳐 507만 불의 계약 추진 성과를 거뒀습니다.
구수한 우리네 장단과 함께 시원한 목소리, 게다가 흥미로운 이야기까지 인생사 희노애락을 담아내는 우리의 판소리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이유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선숙 명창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멀리서부터 들려오는 그녀의 흥겨운 목소리, 우리 자락의 절로 어깨가 들썩이는데요. 이곳은 이선숙 판소리 연구소입니다. 여기에서 그녀는 판소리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판소리는 17세기 한국 서남지방에서 유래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성하는 배경, 등장인물, 상황 등 대부분은 조선의 뿌리를 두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판소리 다섯 마당인 심청가, 흥보가, 적벽가 등도 바로 이 시대 때 만들어졌습니다. 잠시 그녀의 창을 감상해 보시죠.
내 사랑아
무대 장치 하나 없어도 그야말로 신명나는 무대였습니다. 이렇게 진한 감동과 우리 민족의 한을 잘 풀어내는 소리를 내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련을 했는지 느껴집니다.
소리란, 글쎄요, 제가 평생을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소리만을 쫓아왔고요. 그리고 또 그러니까 선재동자가 그 소를 찾아가듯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평생을 그 찾아가야 하는 지향점이기도 하면서 또 제 평생의 위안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어려서부터 막 우리 걸 좀 좋아했는 것 같, 취향 자체가 그랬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서 흥얼거리는 걸 잘했고요. 그리고 아무 곡조나 이렇게 노래를 지어 부르길 잘했어요. 그러다가 그게 이제 이렇게 선율이 붙고, 그게 이제 알고 보니까 판소리였고, 이제 판소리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계속 이제 그게 전생의 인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좋아서 지금까지 무작정 소리만 보고 살아왔죠. <laughs> 예.
감성을 끌어내야 하는 풍부한 예술인 만큼 한시도 노력을 게을리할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다양하고 복잡한 이야기를 표현하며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도 많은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어르신들 계신 곳이었어요. 저희들이 이제 봉사활동 삼아 이게 공연을 갔었는데, 처음엔 어르신들이 전부 이제 무릎이 아프대요. 못 일어나겠대요. 그냥 앉아서만 보겠대요. 그러시더니 <laughs> 나중에 이제 공연을 하고 제가 소리를 하니까 흥이 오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몸이 아프다는 걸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지팡이를 내던지고 그 서서 막 춤을 추시면서 같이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 그 제가 소리를 한 거에 대한 보람을 느꼈고 행복했었어요.
그녀는 울산 토박이 명창으로서 박록주 기념 전국국악대제전 대통령상과 전국국악경연대회 국무총리상, 신지식인 여성상 등을 수상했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판소리를 접할 수 있도록 활발한 활동을 펼쳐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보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소리의 매력을 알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소리는 서민들의 삶을 목소리로 표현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 접어들게 되면서 판소리를 즐겨 듣는 사람이 줄어들었는데요. 문화라는 것은 몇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몇백 년 동안 우리 옆을 지켜온 소중한 문화, 우리가 아끼고 향유해야 그 가치와 위상이 더 높아질 것입니다. 울산 알림이입니다. 울산광역시에는 5월에 열리는 옹기축제, 새부리축제 등의 다양한 축제를 취재하고 포스팅하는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울산광역시와 함께하는 의료분쟁 1일 무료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사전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곡박물관에서 각종 전래놀이를 인기 TV 프로그램인 런닝맨의 게임처럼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전통문화 체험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